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이끄신 주 어머나 힘을 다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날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 교만하여 맘대로 버림받아 이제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저 땅에 오늘도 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관계로 내 앞에 험상 준령당한 때 도우소서. 검지하고 저 맑은 아침에 예뻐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팔 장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십칠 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백사십칠 세라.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우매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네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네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 이들 후의 네 소생은 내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내게 대하여는 내가 이전에 밧단에서 올 때에 라헬이 나를 따르는 도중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곳은 에브랏까지 길이 아직도 먼 곳이라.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랏 길에 장사하였느니라. 에브랏은 곧 베들레헴이라. 생의 막바지에 이른 야곱은 요셉을 불러 자신을 가나안 땅에 매장해 줄 것을 당부합니다. 그리고 요셉의 두 아들을 자신의 양자로 삼습니다. 기도. 신실한 사랑으로 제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게 하소서.